자, 다시 아까 아까대로 가요.
준비 준비.
아까대로. 예, 화이팅, 화이팅.
네.
화이팅.
아, 할 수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. 예. 그 처, 딱 지금 딱 처음에는 그 자리 잡는 데만 집중해 주세요. 자리 잡는 데만. 아, 자 숙이세요, 숙이세요. 상모.
상모. 어?
<laughs> 진아님도 그러실 줄 알았어. <laughs> 어, 그 너무 오, 너무 오,
자, 루시 루시 어글 저한테 있어요.
역시.
오버페이스 안 하셔도 돼요.
저한테.
자, 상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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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모.
상모. 어, 여긴 안 나온다.
오, 극딜 똥. <laughs> 극딜. <laughs> 아, 엉덩이 엉덩이 부분 좋은데.
루시, 루시, 루시 딜. 오버차지 일 단계예요. 저거 두 개, 두 개 되면은.
자, 상, 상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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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모.
자, 상모 상모. 자, 티안이 잠깐만요. 기다리세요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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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그만 와.
아, 이거 제가 제가 할게요. 제가 제가 제가.
자, 루시 딜, 루시 딜.
버디 코코텐.
루시 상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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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모.
자, 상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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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모.
버디, 버디, 힐.
자.
자,
어, 그래 날 봐라 루시야. 그래 날 봐라. 계속 봐라. <laughs>
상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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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모.
상모 상모 조심. 어, 여기 있으니까 안 맞네.
아, 아, 이거 높은 자리 좋아요, 좋아요. 아, 그 자리 좋아요. 아, 그, 그 돌돌이 맞아, 돌돌이 맞아도 안전하고.
와, 어글이 나한테 다 끌려, 계속 끌렸어. 루시 개- 개꿀인데 이거?
어, 어, 이거 진짜 최고인데 이거, 이거, 어, 이거.
<laughs>
자, 루시 저요, 루시 어그, 루시 어그로. 상모, 상모, 상모,
상모 상모.
상모, 상모.
상모, 상모.
아, 아, 어. 자, 자 거의 다 했어요. 조심 조심. 자, 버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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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 버디 딜 버디 딜
네, 세 칸 남았다.
자, 자, 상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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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모.
버디 버디. 상모 상모 버디 딜 버디 버디 버디. 오케이. 루시도 딜 루시도 딜 루시도 딜.
오버차지 경고 떴어요.
버디 버디 버디. Overcharge overcharge 눌러야 돼 눌러야 돼 눌러야 돼요.
됐어요. 눌러졌어, 눌러졌어.
오케이, 눌렀어요 눌렀어요 눌렀어요.
와, 두 칸 남았어요.
오케이 오케이.
두 칸, 두 칸.
자, 루시 저 보고 있어요.
상모, 상모.
상모 버디 버디 딜 버디 딜 버디 딜 버디 딜 버디 버디. 오케이 오케이.
아, 이거, 이거 벽으로 가야겠다.
자, 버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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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디. 아, 뭐, 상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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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모.
사, 상모 상모 상모. 와, 장전의 틈도 안 줘.
자, 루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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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시
루시 루시 루시 어 터진 것 같은데.
루시 루시 루시.
맞충전.
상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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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모.
눌러야 돼. 아, 눌렀다. 나이스. 잘 눌렀다.
Nice nice nice.
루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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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 루시 딜 루시 딜 루시 딜 거의 다 했어요. 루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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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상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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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모.
하나 일 점 사, 버디 일 점 사, 버디 일 점 사.
상모 상모.
버디 일 점 사.
아, 버디 좀 버디 버디 버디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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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나이스, 됐다, 됐다.
나, nice nice.
Nice nice nice
아, 나머지 살려주세요.
nice nice 오케이.
나이스.
Nice nice nice.
와,
와, 이게 단순한데 왜 이렇게 어렵네.
미쳤다 진짜.
단순한데.
와, 방금 판은 그 루시가 나한테 진짜 거의 한 삼분의 일 이상 얼굴 끌려가지고 와, 다 그나마 다행이었다. 와.